방송3법 최종 통과 관련 주요 뉴스 총정리. 2025년 8월 21일과 22 더불어민주당이 압도적인 의석수를 바탕으로 방송 3법을 최종 통과시키면서 대한민국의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편에 중대한 변곡점을 만들었습니다. 1. 방송 3법 완결. 방송 3법은 KBS, MBC, EBS 등 공영방송의 이사회 규모를 확대하고 이사 추천 권한을 국회, 시민단체 등 외부로 분산하는 것을 핵심 내용으로 합니다. 민주당은 이 법안들이 공영방송의 정치적 독립성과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라고 주장해왔습니다. 방문진법, MBC법 개정안 21일 국회 본회의에서 가장 먼저 처리되었습니다. 국민의힘이 불참한 가운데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진보당 등 야권 단독으로 가결되었습니다. EBS법 개정안 20일 방문진법에 이어 본회의를 통과하며 방송 3법 입법이 완료되었습니다. 방송법 개정안 KBS와 관련한 내용으로 이미 지난 7월 25일 본회의를 통과한 바 있습니다. 표결 결과를 보면 재석 180명 중 찬성 179명, 반대 1명으로 가결됐습니다. 국민의힘은 필리버스터가 종결된 이후 표결에 불참했습니다. 법안별 주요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방문진법은 MBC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회 이사를 9명에서 13명으로 늘리고 공포 후 3개월 안에 새 이사회를 구성하도록 했습니다. EBS법 역시 이사수를 9명에서 13명으로 확대하고 이사 추천 주체를 다양화해 정치적 편향을 줄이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방송법은 공영방송 이사회 구성과 운영을 좀 더 투명하게 하자는 취지로 바뀌었고요. 2. 여야 입장 차이. 더불어민주당 여당 언론개혁의 역사적 첫걸음이라며 방송의 독립투명성 강화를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 야당 위헌적 입법이라며 강력 반발, 결국 민주노총 언론노조가 방송을 장악하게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현장 분위기. 민주당 의원들은 법안 가결 직후 박수와 환호를 보냈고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은 엄숙한 표정으로 결과를 지켜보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3. 절차와 전략. 이번 방송 3법은 민주당이 짧은 회기를 쪼개는 살라미 전술을 통해 국민의힘의 필리버스터를 차례로 무력화하면서 신속히 처리되었습니다. 야당이 연속 토론으로 맞섰지만 민주당의 종결동의 본회의 표결 구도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결국 불과 17박 18일 만에 일괄 완주라는 기록을 남겼습니다. 4. 남은 쟁점. 위헌성 논란. 야당은 현직 임기 침해와 권력 분립 위반 가능성을 제기하며 헌법소원도 검토 중입니다. 실효성 논란. 이사수 확대가 실제로 방송의 독립성을 강화할지 아니면 새로운 정치 개입 창구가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법적 다툼. 새 이사회 출범과 기존 사장 임기 보장 사이에서 갈등 가능성이 큽니다. 정리하며 방송 3법의 통과는 단순히 법안 3개가 바뀐 것이 아니라 공영방송 지배구조의 새판 짜기입니다. 방송 독립성과 정치적 중립을 강화하겠다는 취지지만 실제 운영 과정에서는 추천 검증 절차의 투명성과 새 이사회의 전문성 윤리성이 관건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3개월 내 새 이사회 구성, 그리고 방통위 제도 개편 논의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후속 전개를 눈여겨봐야 합니다.